현아, 현성이게이밍 용현현성의 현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킹피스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이 발전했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런 것도 없었고, 무장색 각성도 안 했었고, 엔마도 없었는데, 네, 이제 많이 발전했죠? 일단 열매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레벨도 많이 올렸고요. 냐고요? 빛빛 각성을 하고, 할 거거든요. 지금 빛빛 열매가 두 개 있는데, 두 개 있어서 그거를 넣었어요. 키자루의 망토도 얻고, 그리고 열매도 많이 얻었고, 그리고 재료도 많이 얻었습니다. 여기 Heart of Sea, 그리고 다크 브레드 토템, 바다왕의 피 많이 모았죠. 사탕은 원래 있었고, 그리고 액세서리도 많이 모았어요. 그리고 검도 많이 모았고, 근데 제가 갖고 싶은 검은 아직 못 얻었어요. 바로 세이버입니다. 그 샹크스를 아직 많이 잡고 있긴 한데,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 잘. 확률이 아, 없네요. 확률이 얼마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 와중에 운이 엄청 안 좋네요. 일단 그리고 이 세계로 가줄게요. 뿅! 왔습니다. 네. 근데 이게 뭐라, 제가 지금 그 X, X, 점점 잃어버리고 그 스탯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 어, 다들 보니까 그 강남에서 그걸 안 쓰더라고요. 이거 일렉트로나 그런 거. 그래서 저도 딱히 쓸데가 없어서 일렉트로는. 그래서 스탯 리셋 해가지고 네. 이거 max 열매 max 찍고 검 max 찍고 P, 에이치피는 지금 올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키자루의 망토를 얻었습니다. 진짜 안 뜨더라고요. 한 몇 회 안에 잡았지? 잘 모르겠네요. 상디다리 오랜만이다. 그냥 몬스터 잡혔고 롤도. 그리고 뽀로로 일상 유튜브답지 않게 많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 뽀로로 일상도 저도 좋아해 주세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각성한 대로 갈게요. 맞습니다. 어웨이크 왔고요. 음, 이제 하나로 죽여주고요. 그리고 제가 연마석을 여기 잡아볼게요. 여기 사천. 오, 이거는 괜찮은데 데미지가. 그리고 아까 엄마 블레이즈 맘 빅맘 검을 얻었는데 블랙의 빅맘 검. 어, 예쁜 것 같아요. 이 일렉트릭 서지가 약간 보라색 X 그런 느낌이에요. 제 생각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당연히 엠마가 최고예요. 제 생각에. 엠마가 최고예요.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면 렙업을 한번 해볼까요? 성공으로 같은 이렇게.
맞지? 열두 마리를, 아, 이 친구들은 제가 렙업하고 있는데, 그 제가 잡아야 되는 친구들인데 마침 잘 됐어요. 삼천밖에 안 주네. 아, 맞다. 빛이 아니었어. 바로 빛빛입니다. 빛빛이 이거 V 스킬이 엄청 좋네요. 근데 각성할 때 뽀로로 일상은 지은이는 그거 V는 각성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범위가 넓어서 마음대로 하래요. 여러분들이 선택해주세요. 빛빛 V 각성을 하는 게 좋은지. 아, 근데 너무 비싸긴 해요. 삼백이십오 잼은 거의 반, 반, 그 풀각성을 반값이에요, 이게. 친구들 잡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친구들도 그냥 녹아요. 어? 이 친구가 아닌가? 잡았는데, 안 오랜데 숫자가? 친구들이 아닌가? 그럼 누구지? 아, 삼천팔백오십이구나. 어, 나 아직 레벨이 안 되는데. 저 쫄보예요. 삼천팔백오십 렙이었지? 너야? 천구백칠십오 렙? 아닌데? 어, 몬스터가 어딨지? 아, 저기 있네요. 한번 잡아볼게요. 열두 마리. 이 정도면 피가 얼마나 받지? 꽤 많이 버티네. 그럼 열두 마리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잡았는데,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주네요, 머리. 엄청 막 많이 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주네. 자, 그러면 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열매 뽑기를 하고 싶은데 빗빗 뽑고 싶어요. 빗빗을 제가 진짜 좋아, 각성을 진짜 좋아하는데, 어, 근데 데미지를 보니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백육십 레벨은. 각성기로 각성이 좋나요? 뽀로로 일상 예전에 로블록스 했었는데 계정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로블록스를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계정을 안 해주고 있는데 다음으로 바꿔주세요. 아, 그리고 그 신마린 아주 많은 분이 한번 저 그, 좀 해자예요. 이런 죄송합니다. 영어를 잘 못해요. 그렇게 받고 키자루의 토템으로 키자루를 소환한 다음에 잡으면 저처럼 이 망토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눈 깜짝해 사이에 많이 킹피스 렙업을 많이 했죠. 예전에는 이런 거 능력이 다 없었고, 그리고 이 무장색 각성도 아, 데미지 변화가 없더라고요. 이 친구한테 마음 블레이드 쓰면 뭔가 좀 데미지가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엄마 블레이드. 뭔가 좀 터져. 엄마도 그대로. 그리고 고대 선도리가 어느 그 상자에서 가장 잘 나오나요? 고대 선도리 얻고 싶은 너무 안 뜨더라고요. 확률이 몇인지 아시나요? 아신다면 댓글로. 응? 아, 그거 놀랬다. 제가 안, 좀 안 좋은 위치를 때릴 수밖에 없. 됐다, 잡았다. 어, 키자루의 토템이 떴네요. 여기서 키자루의 토템. 그리고 배틀패스 경험치를 아주 듬뿍듬뿍 줍니다. 키자루 오랜만에 한번 잡아볼까? 그리고 내가 왔다, 키자루. 아, 생각해보니까 엠마 써야 되는데 아까 이거 보여준다고 엠마를 안 꼈네. 아, 맞다. 건물 무장색 끼고 바로 키자루. 생각보다 약하더라고요, 키자루. 오, 아, 이게 제일 세요. 맞아, 저 X스킬 차오스빈이 제일 셌어. 어, 잡았다. 한번 어둠어둠도 한번 한번 어둠어둠 토템으로 싸움을 해보세요. 일단 이게 비스스가 없기 때문에 키자루 엄청 아프네요.
X 스킬 너무 세요. 그러니까 난 빛으로 잡아야지. 세 번을 소환할 수 있는데 들고 갔다. 오랜만이군 검은 수염. 어둠은 빛으로 처리해야겠어. 근데 레벨 다섯 어, 잠깐만. 어, 잡았다. 네, 렙업도 별로 안 되네. 어, 피가 없어. 그럼 셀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저 셀리 이 녀석이 소울케인을 준다고 하던데 소울케인을 아직 못 얻었어요. 소울케인도 얻으면 좋겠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엄마로 셀리 잡았어요. 아, 아, 소울케인 안 되네. 일단 다시 재생을 검문으로 검은 잡아볼게요. 해적해고. 그리고 생각보다 검은 수염도 시작을 안 생각보다 약해요. 아, 여기서 제발 모자 떴으면 좋겠다. 어둠의 모자. 어둠의 모자. 오, 저 시아님 팬이에요. 갑시다. 갑시다. 어, 잡았다. 어, 렙업이 있네. 마지막 한 번 바로 잡으러 가자.
네. 안 떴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현